아까 무슨 말을 하다가 만 거야?
응?
영일 씨 말이야. 게임하다가 뭐?
아니다. 뭐 사람이 이상하겠어. 여기가 이상한 거지. 어떻게든 여기서 빨리 나가자. 아, 더 있다가는 나도 이상해져 버리겠어.
아니 나는 아 영일 형님 나 또 아까 첫날처럼 동그라미로 바꾸실까 봐. 아, 난 그게 가슴이 졸여가지고 쳐다보지 못하겠더라고요. 아, 아까 그 정배 형님 또 이상한 소리 해가지고.
먹어, 먹어 일단. 응, 배고프잖아. 영일 씨 고맙습니다. 덕분에 또 기회가 생겼어요.
아, 저도 그냥 뭐 살려고 그런 겁니다. 이제 돈도 뭐 필요한 만큼은 생겼으니까 여기서 나가야죠. 살아서.
근데 재투표를 하면 우리가 이길 수 있을까요?
이제 이판사판입니다. 아까 기훈 씨가 말했던 것처럼 내일 재투표 전에 저쪽에 있는 사람들 중에서 몇 명 설득해서 마음을 바꾸도록 해봐야죠.
아, 그게 될까요? 저 동그라미들 돈 때문에 완전 돌아버린 것 같은데.
내가 볼 때는 우리가 유리해. 아유, 이거 김밥 한 줄 먹고서 내일 아침에 얼마나들 배가 고프겠어. 이게 사람이 배가 고프면은 집 생각이 나는 법이거든.
거기 퍽퍽한 김밥 씹으며 고민들 마시고 딱 한 사람만 이쪽으로 오세요. 그럼 내일 아침에는 우리 밖에 나가서 한우 먹을 수 있습니다. 아, 까짓 거 그냥 제가 다 쏘겠습니다.
저 후식 냉면은 내가 쏘겠습니다.
아, 넘어오세요. 넘어와. 한 사람. 사람 넘어와. 넘어와.
다음 게임에서 니들 몽땅 뒤지면 우리는 각자 팔억씩 가지고 나갈 수 있어. 팔억이면 아예 한우 목장을 차리고도 남아.
그렇지.
넘어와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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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억? 팔억 같은 소리하고 앉아있네. 당신 다음 게임 끝나고 살아있을 것 같아? 지금 안 나가면 당신 전부 다 싸그리 뒤지는 거야, 알아?
그러니까 누가 진진이지. 한 번 더 해보자고. 병신처럼 도망갈 생각만 하지 말고.
뭐라고? 야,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이 개새끼야! 씨발, 좆다리 새끼가.
아, 민간인한테 그러면 안 돼.
나 해병대다, 이 씨발놈아!
네가 네가 해병대면 난 공수부대다, 이 개새끼야!
야, 집에 가고 싶다는 새끼들이 왜 김밥을 처먹어? 전부 다 굶고 가, 이 새끼들아!
그렇지! 야, 넘어와! 넘어와! 넘어와, 이 새끼야!
민수야, 너 형한테 삐진 거 알아? I'm sorry, boy. 야, 그래도 네가 그렇다고 형을 배신하면 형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. 문 좀 열어봐.
야, 민수야.
너 어차피 전세 사기 당해서 나가도 갈 데가 없다며.
민수야. Open the door.
진짜 한 판만 더 하자. 우리가 너 책임지고 지켜줄 거야, 진짜로. 응? 그러니까 내일 재투표할 때 동그라미 찍자, 민수야. 일로 와봐봐.
Oh, boy. Sit the fuck down. 야, 민수야. 내가 여기 오기 전에 자살하려고 한강 다리 위에까지 올라갔었거든. 근데 그 다리 위에서 양복이 분을 만나서 그 명함을 받았어. 너도 받았지, 그 명함. 나 원래 종교 같은 거 없거든. 근데 이 뭐랄까, 신의 계시 같은 거야. 다시 태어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얻은 느낌이랄까. 그래서 나 진짜 열심히 살아보려고 했는데 우리 엄마 보란 듯이. 근데 그걸 네가 못하게 하면 형이 존나게 화가 나잖아! I'm so fucking angry, man!
그만해.
야, 지랄하지 말고 넌 꺼져.
이거 투표 방해야. 진기명기, 네가 뭔데? 어? 선거관리위원회?
엠지코인, 넌 다음 차례니까 껴들지 말고 오줌이나 지리고 가.
엑스 여러분! 지금 이놈들이 우리 편 협박하고 있어요! 재투표에서 동그라미 강제로 찍게 하려고 해요!
정말이야? 야, 니들 그건 반칙이지?
아이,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새끼들이 어디서 이렇게 못된 짓을 배웠을까?
에이! 에이! 동그라미 형들! 여기 엑스놈들이 우리를 공격하려 한다!
소리야, 이 씨발 동그라미를 왜 공격해? 아가리 닥쳐라. 야, 이 엑스 쫄보 새끼들아. 그냥 오줌이나 싸.
다 쌌다, 이 새끼야.